오늘 영상은 여자와 연락을 하거나 만나면서 날 좋아하는 게 맞나? 한 번이라도 헷갈린 적이 있는 분들이라면 잘 클릭하셨습니다. 10분도 안 되는 짧은 영상 끝까지 보기만 하더라도 더 이상 헷갈려서 에너지를 낭비하거나 마음 고생하는 일은 없어질 겁니다. 직관적으로 여자가 나에게 호감이 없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이 영상 하나로 명확한 답을 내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내가 헷갈리고 있다면 이미 그것은 좋아하는 게 아닐 확률이 높다. 사람이라면 어떻게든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여자가 나에게 관심 없다라는 신호를 알게 모르게 티를 내도 조금이라도 여지가 보이면 그것을 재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나랑 같이 있었을 때는 분명 대화도 열심히 잘하고 잘 웃고 리액션도 잘 해줬는데 막상 헤어지고 나서부터는 연락이 잘 안 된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많은 남자분들은 헤어지고 나서 연락이 잘 안 되는 것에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면서도 나와 같이 있었을 때 상대가 나에게 보여줬던 호감 신호 때문에 재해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헷갈리게 만들기 시작하죠. 그때는 분명 나한테 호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왜 그러지? 이렇게 헷갈리게 한다는 건 사실 좋아하는 게 아닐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재해석을 하면서 여자가 나를 좋아하고 있다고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그 느낌을 모두 다 갖고 있습니다. 느낌으로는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래도 잘 되고 싶으니까 어떻게든 관심의 흔적을 찾으려 하는 게 문제인 거죠. 여자는 자신이 호감을 가진 상대가 헷갈려서 나를 놓치게 될 리스크를 굳이 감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즉 여자가 호감이 있다면 남자 쪽에선 헷갈릴 일이 없다는 말이죠. 아니 근데 밀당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밀당이란 건 밀고 당긴다는 건데, 예를 든 경우는 상대가 튕겨져 나가도 상관없을 만큼 밀어내기만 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애프터 제안을 했는데 상대가 애매하게 말을 하거나 피한다. 만약 상대에게 지현씨 다음 주에 한번 볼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상대가 호감이 있다면 명확한 시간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호감이 없다면
네, 그래요. 시간 되면 봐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여자의 상황에 따라 라고 말하는 경우도 종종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구체적인 시간을 잡으려고 하는데 상대가 똑같이 시간 되면 봐요 라고 답을 한다라는 건 사실 호감이 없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호감도 없는데 그 여자는 왜 계속 연락을 하죠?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결론을 말하면 여자의 심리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라 그냥 연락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기분 나쁜 경우냐 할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여자들은 대시를 받는 수동적인 입장이다 보니 자연스레 연락을 하는 남자들이 생기게 되고 그 안에서도 순위가 매겨지게 됩니다. 그러다 더 괜찮은 남자가 생기게 되면 그 남자에게 관심이 쏠리게 되다 보니까 점점 답장이 느려지면서 일십을 하고 연락이 끊기는 경우가 대다수죠. 그래서 호감이 없어도 그냥 연락을 할 수 있다 말을 한 겁니다. 그리고 만남을 제안했을 때 여성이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약속을 잡으려고 하는데 못 나오는 경우 여자 쪽에서 먼저 다른 날짜나 시간을 잡으려고 한다면 호감이 있다는 경우입니다. 반대로 약속을 잡으려고 하는데 그 약속을 못 나가는 이유만 말하고 다른 날짜나 시간을 먼저 잡지 않는다면 눈치껏 꺼지라는 뜻으로 여자가 호감이 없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여자가 계산을 하거나 계산을 하지 않는다. 이것에 대해서는 정말 50대 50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데, 예를 들어 여자가 남자에게 호감이 없다고 가정할 때 다음에 볼 이유를 안 만들기 위해서 밥값이든 커피값이든 계산을 확실하게 하면서 다음에 만날 건덕지를 차단해버린 여자가 있는 반면에 남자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남자가 계산을 하게끔 만드는 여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계산을 하든 하지 않든 여자마다 각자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 판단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만 좋아하게 된다면 물질, 감정, 시간 이 세 가지를 투자하게 되는데 만나는 남자가 거리가 멀어도 자신이 보고 싶어서 그 먼 거리를 오기도 하고 먼 거리를 오면서도 그 남자에게 어느 것 하나 바라지 않고 자신이 밥을 사는 경우, 그리고 계속 같이 있으면서 감정 표현을 하는 경우 빼박 호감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에 대해서는 썸 타는 기간을 제외하고 사귀면서 여자가 나에게 물질적으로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것은 호감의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첫 만남 그리고 썸 타면서 계산에 대해서는 호감, 비호감을 분명하게 나누기가 어렵습니다. 네 번째, 상대한테 질문보다 자신의 이야기만 한다. 여자들은 남자에게 호감이 있다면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즉 티키타카를 하려고 하죠. 반대로 호감이 없다면 소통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호감이 있는 경우
햄버거 좋아한다고 하셨죠? 저도 햄버거 좋아하는데 어떤 햄버거를 제일 좋아하세요?
라고 하는데 호감이 없는 경우는 이렇게 한마디만 하고 맙니다.
저도 햄버거 좋아해요.
즉 호감이 없다면 자신이 이렇다 저렇다 하는 느낌의 대화만을 하려고 합니다. 상대와 티키타카보다는 지금 자신의 상황, 감정들을 말하고 이것을 상대에게 굳이 소통하려고 하지 않죠. 다섯 번째, 나와 만남 이후에 갑자기 바쁘고 연락도 안 된다. 여기에서는 더 이상 의심해볼 이유도 없이 100% 호감이 없는 겁니다. 상대와 애프터를 가졌는데 그 이후에 연락이 줄어든다? 그렇다는 건 다시는 만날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한다면 자신의 calibration을 점검해봐야 하는데, 여기서 calibration이란 쉽게 말해서 눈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소셜 어빌리티는 calibration이고 눈치라고 보면 되죠. 이 소셜 어빌리티가 높은 사람은 calibration이 높으며 눈치가 빠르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자에게 하면 안 되는 말, 하면 좋은 말을 분별하는 능력, 여자에게 무엇을 말했을 때 내 가치가 하락이 된다, 무엇을 말을 했을 때 내 가치가 상승이 된다, 언제 어느 타이밍에 어떤 질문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나의 자랑을 초반에는 하지 말고 후반에 들어 여자가 나에게 궁금증이 커졌을 때 그때 대놓고 자랑하기보다는 스토리텔링을 풀어가며 나의 가치를 자랑한다. 상대가 지금 어떠한 감정을 갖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 감정에 맞춰서 내가 어떻게 행동과 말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소셜 어빌리티가 낮다면 썸 단계에서 끝나는 경우도 많고 연애를 하더라도 장기 연애가 힘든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소셜 어빌리티를 키우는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자가 나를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헷갈릴 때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기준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자라면 대부분 싫어하는 남자 성격을 알아볼 거예요. 어떤 성격을 싫어하는지 알고 그 성격을 가지지 않기만 하더라도 여자들이 호감을 가질 확률이 훨씬 높아지겠죠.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자 성격, 허세가 심한 사람. 여자들이 싫어하는 유형 중에 가장 베스트로 꼽히는 유형으로 허세가 심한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이 많은 걸 갖고 있다는 건 분명 좋은 거죠. 그런데 그걸 직접적으로 표현한다면 그것보다 최악인 것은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길에서 침을 뱉는다거나 소개팅할 때 차키랑 지갑 올려놓고 대화할 때 나 예전에 모델이랑 사귀어봤어 이런 식으로 말하는 행동들이죠. 제가 예전에 와인 모임을 개최했을 때 있었던 일인데 그 자리에 누가 봐도 부자처럼 보이는 사업가 A와 B가 있었습니다.
물론 예쁘고 몸매 좋은 여성들도 참석했었죠. 그런데 A는 만나자마자 대화를 할 때 내가 돈 좀 벌어서 200만 원 넘는 와인 마셔봤는데 별로더라. 우리 집이 한강뷰인데 거기서 와인 마시면 진짜 맛이 좋더라 라는 식의 직접적인 자랑을 했습니다. 반면에 B라는 사람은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 알만한 사업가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면서 자신을 자랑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여유롭게 대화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 말을 할 때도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난이 심해서 하루 24시간을 값지게 쓰기에 노력을 했고 그래서 더 바쁘게 살고 있을 뿐입니다. 아직도 부족하기 때문에 더 발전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 중이에요 라는 식의 말을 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A에겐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고 B에겐 남녀를 떠나서 대부분의 사람이 모였고 그 모임에 왔던 가장 예뻤던 여성이랑 같이 이 차를 나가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허세는 버려두고 자신을 얘기한다 할 때도 스토리식으로 풀어내면서 내가 가진 걸 보여주기보다 그걸 갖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말해준다면 상대는 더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자 성격 두 번째, 대화가 안 통하는 성격. 여자들이 자신의 첫인상을 제외하고 가장 원하는 이상형을 고르라고 하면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을 골라요. 반면에 자신이 싫어하는 사람을 고르라고 하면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을 고릅니다. 그렇다면 대화가 안 통한다는 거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걸까요? 상대의 이야기는 듣지 않고 내 이야기만 하는 경우를 의미하죠. 이 경우는 나는 솔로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번 18기 광수분만 보더라도 상대와 티키타카를 하기보다는 자신의 이야기만 하기 바쁜 모습을 보여줘요. 영자는 광수에게 처음에 호감을 굉장히 느꼈지만 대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잦아지면서 호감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돼요. 이렇듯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많이 하게끔 대화의 틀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자신의 이야기만 한다면 좋아할 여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많이 하게 만들어줘야 하는데 처음에 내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의 포문을 열어주고 상대에게 질문을 하면서 상대가 말을 할 때 경청을 해주면 됩니다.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자 성격 세 번째, 소심한 성격. 당장 우리만 하더라도 여자가 같은 얼굴이라는 가정 아래 활발한 사람 vs 소심한 사람 둘 중에 한 명을 고르자고 한다면 당연히 전자를 선택할 겁니다. 그런데 이건 여자들 쪽에서 더 심해요. 여성은 진화심리학적으로 남성스럽고 리더십 있는 남자를 매력적이라 느끼는데 그런 남자들의 특징이 보통은 활발한 성격이기 때문이죠. 물론 여기서 말하는 소심함은 과묵함이나 무뚝뚝함과는 다릅니다. 남자가 목소리도 작고 눈도 잘 못 마주치고 대화도 잘 못하는 그런 사회성이 낮은 소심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 있었던 일인데 제 친구 중에 훈훈한데 굉장히 소심한 친구가 있었어요. 우연찮게 남녀가 각각 20명 참여하는 소개팅 파티에 갔었죠. 모임이 끝나고 쪽지로 자신이 마음에 든 남자에게 선택을 하는 순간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한 표도 받지 못해서 충격을 먹고 제게 찾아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하드 트레인을 시켜줘서 모르는 사람에게 말을 걸게 하고 모임장도 맡아보게 하면서 남들과 대화를 잘하는 수준의 외향적인 성격으로 끌어올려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모임에 참석했는데 결과는 전과 다르게 여성으로부터 5표나 받더라고요. 분명 같은 얼굴인데 성격이 소심하냐 활발하냐에 따라서 여성이 느끼는 건 정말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성이 있는 모임이나 소개팅 자리에서 대화를 이끌고 리드하는 활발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성 쪽에서도 더 많은 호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여성들이 싫어하는 유형 세 가지. 첫 번째, 허세가 심한 성격. 두 번째, 대화가 안 통하는 성격. 세 번째, 소심한 성격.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다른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